자, 12번째 유형입니다. 무리함수의 최대, 최소. 또 함수값 중에 가장 큰 거, 가장 작은 거 구하래요. 함수 문제에서 이게 빠지면 조금 섭섭하지? 자, 이제 무리함수 또 어떻게 그려지는지 보고 그 그래프 안에서 제한된 범위가 나오면 가장 이 범위 안에서 가장 높은 값, 낮은 값을 찾아주는 문제예요. 자, 기본적으로 A가 양수라 치면, 자, 기억나지? 여기가 양수면 오른쪽으로 날아가니까 그래프가 아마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때 P에서 Q까지면 여기가 P다, 여기가 Q다 라는 표현이 나오면 아유, 그림 보이잖아. P 넣었을 때가 무슨 값? 최, 소가 되겠네. 그치? Q 넣었을 때가 최, 대가 되겠지. 최대값. 맞죠? 자, 2번 얘기는 음수면 왼쪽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상황이 되거든. 그지? 여기도 양수니까. 그때는 자, P와 Q를 넣었을 때 함수값을 비교해보면 P 넣었을 때가 가장 높으니까 최대값, Q 넣었을 때가 최소값. 이렇게 해석을 하라는 거야. <laughs> 그래프 그릴 줄 알면 문제는 너무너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래프 그리면서 볼게요. 자, 해석합시다. 요 무리함수는 출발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리고 그래프는 풀풀이니까 오른쪽 위로 이렇게 날아가겠네. 맞죠? 자, 그래프 그립시다. 자, X축, Y축 그려주고요. 출발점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요죠. 그리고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까요? 오른쪽 위로 날아간다 했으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자, 그리고 이제 이 그래프가 그려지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만 그려라! 라고 했으니까 3부터 어디까지? 8까지. 그럼 그래프는 뭐만 그려졌어요? 요만큼만 그려졌어요. 요거 지워야 돼. 끝. 자, 이제 해석하면 아, 3 넣었을 때가 가장 작은 최소값이 되겠구나. 이렇게 할 수 있고요. 8 넣었을 때가 가장 큰 최대값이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아, 문제 쉽다, 그치? 자, 여기다 3 넣어, 3 넣어. 자, x가 3일 때 답은 y값 얼마니? 2 빼기 1 하니까 1이지. 요게 뭐가 되는 거야? 요게 최소값이 되는 거야, 최소값. A, 아니, A가 최대값이네. 자, 이게 B값이 되겠다.
B값. 자, 그 다음에 x에 8 넣었을 때, x가 8일 때, 이때 y값은요. 자, 여기다 8 집어넣으니까 루트 9, 3 빼기라니까 2가 돼서 최대값은 a, 요렇게 되겠네. 정답은 3이 되겠네요. <laughs> 어렵지 않지? 그래프 못 그리면 안 돼요. 자, 무리함수에서도 그래프로 그리면 최대값, 최소값을 다 금방 해석이 가능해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똑같이 표준형 고치고 그래프 그리자. 자, y는 마이너스 3 x 플러스 3분의 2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리고 플러스 2. 자, 또 해석을 해주면요. 이 그래프는 출발점이 뭐야? 마이너스 3분의 2, 2에서 출발하고 음이니까 왼쪽 아래 이렇게 날아가는 그래프가 되겠지. 자, 그려봅시다. 자, X축, Y축 그리고요. 출발점은 마이너스 3분의 2, 어딨니? 한 요 정도에 그릴까? 마이너스 3분의 2, 2. 한 요 정도에 찍어야겠다. 자, 여기서 출발을 했고요. 그래프는 어떻게 왼쪽 아래로 이렇게 날아가는 그래프가 되겠네. 괜찮죠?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최대 최소를 구할 건데 P가 어딘지 모르니까, 그치? P가 어디 있다 칠까? 한 요 정도 있다 치자고. 여기 P. 그리고 Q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한 요 정도 있다고 칠까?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치? 아직 정확한 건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졌어. 자, 그러면 이제 뻔히 또 보이잖아? 뻔히. P 넣었을 때가 값이 어때? 가장 작잖아. 그지? 여기가 가장 작은 값이니까 최소값이야. 순서쌍으로 쓸까? 자, 최소값이, 이거 뭐야? 뭐라고 쓴 거야? 마이너스 2 된다고 그러잖아. 그지? 마이너스 2. 뭐 넣었을 때? P 넣었을 때. 그러면 P, 마이를 지나는 그래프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가 최대값이니까 두두두둥 여기가 최대값이지. 마이너스 2, 최대값은 Q. 그치? 얘가 최대값이 되는 거지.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요. 됐죠? 자, 이제 두 번 대입해서 PQ값 구해주면 끝나는 문제야. 알겠죠? 자, 일단 요 최대값부터 먼저 구할까? X에다가 마이너스 2 넣어야 돼, 여기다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2. 자, 계산하면 6 빼기 2 하니까 4, 루트 4야. 그럼 2가 되겠지? 마 2 풀 2니까, 오, 여기 0이다, 이거. 이거 여기서 끊겼나 보다. 그치? 자, Q값은 0.
됐죠? 자, 이제 p, y니까 여기다가 p 집어넣을 거야. P 집어넣을 거야. <laughs> 무섭네. P. 자, 마이너스 3p 마이너스 2 더하기 2. P 놓고, 자, y좌표에는 마이너스 2 넣어야지, 그치? 자, 그러면 이 녀석이 휙 넘어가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p, 마이너스 2. 자, 여기 마마는 풀풀로 고치고요. 자, 이 녀석이 이게 4가 돼야 되니까 얘가 16이 돼야 된다라는 거 느낌이 오죠? 그치? 자, 그래서 양변을 제곱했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자, 마이너스 3p 마이너스 2가 16이 되려면, 그치? 마이너스 3p는 18. 자, p값 얼마? 마이너스 6. 요렇게 되겠네요. 자, 문제 마지막 p는 마이너스 6, q는 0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프 정확하게 그리고 정해진 범위에서 어떤 수를 넣었을 때 최대고 어떤 수를 넣었을 때 최소인지만 정확하게 확인하게 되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